시옷만 더 추가하면 돼. 아, 그리고 하나 더. 이응이 옛이응인 거. 이응은 소리 안 나는 건데 여기는 소리 있는 이응이야. 요것만 조심하시면 금방 외우실 거예요. 종성에 다 이렇게는 하셨는데 실제로 우리가 구분하기 어려우니까 8개만 씁시다 라고 했다. 이 8개는 각각 다른 소리가 나니 이 8개로 구분해서 씁시다 라고 했어. 자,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낚시가 뭐냐? 아, 현대국어와 달리, 들어봐. 현대국어와 달리 중세 때 두 글자는 소리가 달랐겠군. 다시. 현대와 달리 중세 때는 두 단어, 두 글자의 발음, 소리가 달랐겠군. 일단 현대는 이 두 개의 발음이 같아요, 달라요? 똑같죠? 구분 못하죠? 둘 다 디귿 소리 나죠? 다. 이렇게 배웠죠? 근데 중세 때는 8가지를 쓸 수 있었대요. 이 8가지는 서로 소리가 다르게 나는 거였어요. 자, 중세 때는 두 개 소리가 같아, 달라? 다르다요, 다르다. 됐을까요? 방금 제가 했던 말은 맞는 얘기입니다. 현대에는 두 개의 발음이 구분이 불가능하지만 중세 때는 팔종성법을 사용할 때는 두 개의 발음을 구분할 수 있었겠군. 서로 다른 소리가 났겠군. 이렇게 가야 됩니다. 어떻게 된 거래요? 이건 좀 짧은 이 소리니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건 닷, 닷, 닷이라고 읽으면 되고요. 이건 닷, 닷, 닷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개소리 말라고 하고 있네. 예, 없어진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곧 칠종성법으로 곧 패치가 돼요. 곧 금방. 왜? 해보니까 이 두 개 구분 못하는 거야, 사람들이. 실제로 해보니까. 그래서 칠종성법으로 패치되고 뭐가 빠졌게?
시옷.
디귿이 빠져요. 이게 칠종성법이에요. 그래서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자, 됐을까요? 팔종성법 가족, 뭐 칠종성법 가족용법 이걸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하셔야 돼요. 다 쓰셈 종성에다가. 아이고 근데 막 쓰시다 보니까 구분 안 되시죠? 그럼 8개만 쓰세요. 8개만 쓰세요. 가느다란 물방울에다가 그 시옷만 넣어주면 돼. 근데 디귿하고 시옷 구분 못 하시네. 아이고 디귿 빼세요. 디귿 쓰지 마세요. 이렇게 7개만 쓰세요. 이게 칠종성법이에요. 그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게 1번 낚시 포인트였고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것도 하나. 이거는 20년 두루고에 서술형으로 나온 적이 있어요. 뭐냐? 현대국어 음절의 끝소리 규칙과 차이점을 형태와 발음 관련하여 서술하시오. 뭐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자, 이거 그냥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표기와 발음의 관점에서 구분하면 정답 그 점수를 줬던 그런 문제였었어요. 뭐 요즘에 이제 두루고에서 서술형 잘 안 내셔갖고 해피하긴 한데 어쨌든 이런 게 있었대. 자, 창현아 의자 좀.
당연하 그 짓을 계속할 수 없으니까 아예 앞에 안 앉으니까 그냥 책상과 의자를 앞으로 당겨버려. 상현아, 그래. 이게 현대고요. 이게 중세예요. 자, 팔종성법은 표기, 받침에 쓸 수 있는 거를 제한한 거다. 쓸 수 있는 글자를 제한한 거다. 맞아? 맞아. 제한한 거예요. 8개만 쓰세요라고 한 거야. 발음도 이 8개만 발음하세요. 제한된 거야. 잠깐만. 현대국어의 음절 끝수 규칙은 쓸 때도 이 음절 끝수 뭔지 알지? 가느다란 물방울은? 이것만 표기하세요라고 제한한 거야. 이건 제한이 아니야. 표기 제한이 아니라 이거는 발음만 7개로 제한한 거였어요. 차이점 아시겠나요? 두 개를 잘 비교해봐. 중세 때는 쓰는 것도 제한, 발음하는 것도 제한이야. 이 팔종성법, 칠종성법이. 근데 현대국어의 음절 규칙은 쓰는 거는 상관없어요. 자, 그럼 이건 뭐예요? 이거예요. 이거랑 똑같아요. 발음을 제한하지 않고 표기할 때는 음절급수 규칙은 종성부용 초성이 그냥 똑같습니다. 뭐든지 받침에 쓸 수 있다는 뜻이에요. 초성에 쓸 수 있으면 기본적으로 받침에도 쓸 수 있다. 쓸 때는 쓸 수 있어요. 다만 발음을 7개로 제한한다라는 얘기였어요. 자, 조금 어렵습니다. 이거는. 아이고, 영상 찍어놓고 있거든? 나중에 보면 돼. 우리 7쪽 보고 있어. 어떻게 괜찮을까요? 요건 조금 난도 있거든? 자, 이해해봐. 이해할 수 있어. 쓸 때와 발음할 때 둘 다 제한했다. 중세 팔종성. 현대 음끝은 쓸 때는 제한하지 않는다. 종성부용 초성이 표기에서 유사한 형태다. 현대국어에서. 요거 한번 나왔을 적이 있었습니다. 자, 뭐 얘기가 길어졌는데 정리 한번 잘 해보시고요. 정리되셨으면 우리 7쪽에 가운데 2번 표기에 오른쪽 박스 근대국어 볼 거야. <laughs> 근대국어 봅시다. 이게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과학 캠프가 끝나가는구만. 일단 근대 오늘 과학 캠프 뭐 했었어요?
저는 삼투압이랑 타이레놀이랑 아스피린.
네, 그거를 먹고 왔다고요?
아니요, 실험하고 왔어요.
아스피린, 삼투압, 타이레놀을 연습하고 왔다고요?
네, 합성하는 거.
합성하는 거?
네.
그 합성하면 마약 나올 텐데. 맞을 텐데.
만들어봤어요.
요산을 만들어봤어요, 그러면?
타이레놀을 만들어봤어요.
타이레놀 만들어봤어요? 타이레놀은 아세트아미노펜으로 되어 있죠.
오, 네.
다 아는 거 아니었어요?
아.
그거는 이제 자작나무 껍질에서 추출합니다, 보통.
오.
알 수도 있지.
아, 제가 몰랐어요.
나도 얼마 전에 알았는데 아는 척하는 거야.
쌤, 마약 어떻게 만들어요?
몰라요. 우리가 먹는 약품은 다 어디서 추출합니까? 식물에서 추출해요. 마약의 종류에 따라 추출하는 식물이 다릅니다. 네가 아는 마약 뭐 있는데?
코카인.
코카인. 코카인은 코카나무 열매에서 채취해요. 코카나무 잎하고. 코카나무 어디 가면 구할 수 있을까?
또 브라질.
네, 거기 가면 많아요.
네.
수리남 같은 데 가요.
네. <laughs>
또 아는 마약, 아니 마약 얘기가 아니라 <laughs> 아는 마약 또 뭐 있는데?
필로폰.
필로폰. 이게 흔히 뽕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 뭘 알려주고 있는 거야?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괜한 얘기를. 진짜 몰라요.
아, 그것도 양귀비.
어떻게 알아?
아빠가 알려줬어요.
그래. 아, <laughs> 깜짝이야. 마약?
쌤 왜 이렇게 잘 알아요?
그러게요. 책에서 봤어.
그 책이 뭐예요?
나무위키요. 나무위키. 됐냐?
아, 아.
나무위키에 마약 쳐봤어. 됐지? 세상 지식 다 들어있어. 마약? 마약? 여러분들 우리나라 마약이 합법인 나라가 있는 거 알죠?
대만.
동남아시아는 하시시라는 이제 히로폰 계열의 이제 마약이 부분적으로 허용돼서 흡연처럼 해요. 미국도 한 몇 개 주는 내가 알기로 네덜란드하고 몇 개 주는 대마초가 합법이에요. 그래서 그냥 구매해서 피울 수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그럼 그 나라로 여행 가서 대마초를 딱 하나 태워요. 그러면 그건 무죄일까 유죄일까?
유죄. 우리나라로 오면 유죄예요.
유죄예요. 왜? 우리나라는 속지주의가 아니라 속인주의를 채택해서요. 어디 지역에서 했느냐로 따지는 게 아니라 어디 사람인지를 따져서 법에 죄를 줘요. 한국 사람으로서 폈으니까 불법인 거야. 우리나라는 속인주의라서 그렇습니다. 나중에 이것도 풀어봐요. 지문에 있어요. 왜 마약? 아세트아미노펜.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코로나 때문에 이거 우리 그 백신 맞았잖아. 맞으신 분들 안 맞으신 분들 있을 텐데 제가 세종 거의 1호인 거 아세요? 제가 가장 빨리 먼저 맞았어요. 세종 시민 중에 아마 내가 1등일 거야. 전국에서도 몇 번 손꼽힐 걸. 우리나라가 아직 그 백신이 들어오기 전에 먼저 긴급하게 들어온 얀센이라는 백신이 있었거든요. 이거 누가 줬는지 알아요? 미국 아저씨가 줬거든. 누구 맞으라고 줬냐면 그 병사들, 한국 군인들 맞으라고 먼저 줬어요. 왜냐면 이거 법적으로 줬어야 됐대. 전염병 같은 게 있으면 미국하고 한국하고 군사동맹이라서 한국 병력에 대한 질병 처리 같은 걸 우선적으로 좀 해야 되는 조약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얀센 60만, 100만 개인가 먼저 줬어요. 근데 이걸 누가 맞냐? 현역 장병들도 맞는데 예비군도 병력에 들어가거든. 근데 내가 놀랍게도 이 민방위라서 예비군이에요. 민방위야 나도. 그래서 학원 일도 하고 있고 불안하니까 신청을 했지, 첫날로. 첫날 첫 시간으로 신청했지. 그래서 가서 제가 먼저 맞고 왔습니다.
너무 아픈 거야. 저녁에 열이 오르고 해서 막 너무 답답한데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그 타이레놀 먹으면 괜찮아진대요. 기억하실라나? 이거 벌써 한 3년 전 얘기인데. 그래서 타이레놀 살려고 약국 갔는데 타이레놀이 없대요. 그래서 어이? 그럼 어떻게 해야 했는데 다른 약이 있대요. 타이레놀 아니지만 똑같은 성분의 다른 약이 있대요. 그래서 똑같은 성분이란 게 뭐지 해서 그때 좀 알아봤어요. 네, 타이레놀은 아세트아미노펜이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 우리 근대국어 이어서 봅시다. 표기의 근대국어입니다. 첫 번째 칸 보시면 거듭적기와 끊어적기가 나타남이라고 되어 있대요. 거듭적기, 끊어적기. 자, 끊어적기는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운 용어를 써볼까? 소리대로 표기가 아니라 어법에 맞도록 표기. 이게 끊어적기예요. 혹은 원형을 밝혀 적는다. 요게 끊어적기예요. 혹은 표의주의. 이게 끊어적기겠죠. 현대국어를 사용하는 우리는 끊어적기가 기본이에요. 성원아, 죽어라. 여기 봐봐.
네.
뭐해? 아, 7쪽이야, 7쪽. 이게 끊어적긴 거 알고 계시죠? 이게 이어적긴 거 아시죠? 잠깐만. 중세 때는 이걸 채택했고 이제 근대로 넘어오면서 점점 이런 끊어적기가 늘었다고 하는데 왜 이어적기를 기본으로 했냐 이거야. 이렇게 쓰는 게 누구예요?
형님, 형님, 형님.
형님이요? 형규? 형님? 평민? 아, 평민이요? <laughs> 지금 현대국어, 지금 현대에서 21세기 대한민국에서 누가 이렇게 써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분명 있어요. 나 얼마 전에 봤어.
아기들.
바보.
다운이한테 봤어요. 제 조카인데요. 유치원 다니는 조카인데 얘 이렇게 써요. 뒤져라, 아니 죽어라 하면서 이렇게 써요. 와, 이렇게 써. 왜? 한글을 막 처음 배웠을 때는 이 끊어적기 원래 형태를 아직 마스터하지 못했기 때문에 들리는 대로 쓰는 게 일단 기본 형태거든요. 자, 이 문자 막 처음 배포됐을 때는 아직 사람들이 익숙하지 않잖아. 약간 이어적기로 기본적으로 쓰라고 한 거예요. 괜히 끊어적지 말고 소리대로 써 그냥. 근데 이제 점점 국어 이제 언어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서 점점 끊어적기로 전환되고 근대에서 이제 끊어적기가 본격적으로 나타났는데 여러분들이 좀 잘 봐둬야 되는 거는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갈 때 그 사이에 좀 애매한 시기 때 독특한 거듭적기라는 게 나타났대요. 거듭적기? 거듭? 거듭이면 뭐야? 반복, 되풀이했다는 뜻이잖아. 죽어라를 어떻게 쓴 걸까? 거듭적기는 이렇게 쓴 거예요.
이렇게 씁니다. 이게 거듭적기예요. 뭐야? 원형도 밝히면서 원래 형태도 밝히면서 이어졌을 때 나는 그 소리까지 함께 적어버리는 겁니다. 이게 거듭적기예요. 직접 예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교재에 있는 거. 자, 거듭적기. 말씀인데 말씀이라는 원형도 살리고 뒤에 이어적기 하는 미까지 살려서 적는 거예요. 두 번 쓰는 거죠. 하지만 곧 짧게 한 20, 30년간 있었다가 곧 끊어적기로 이제 정착이 됩니다. 예, 저렇게 원형을 밝혀 적는 거예요. 칠종성법은 아까 설명드렸으니까 추가적으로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예, 팔종성법 쓰다가 디귿 구분 못해갖고 패치해갖고, 예, 그냥 7개만 쓰세요. 디귿 쓰지 마세요 해서 저렇게 총 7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재미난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응 보세요. 칠종성법의 이응 보세요. 팔종성법의 이응하고 비교해보세요. 뭐가 달라? 팔종성법의 이응은 옛이응이죠. 근데 칠종성법의 이응은 그냥 이응이죠. 이거 뭐죠? 그 사이에 옛 이응이 없어졌거든요. 성원아 왜? 누가 봐도 날 부르는 거지 이 새끼야.
이게 그
이해됐어요? 예, 그래서 옛이응에서 옛이응이 소멸됐기 때문에 그냥 이제 칠종성법부터는 이응으로 표기해도 된다. 이렇게 된 겁니다. 거의 끝났어요. 자, 내려봅시다. 우리가 지금 4시에 시작했죠? 헉, 벌써 1시간 했어? 아, 쉴 준비들을. <laughs> 야, 오늘은 10분 못 쉴 것 같아. 오늘도 미안해. 오늘 그러면 지금 2분 넘어가고 있는 중이니까 우리 8분만 쉬자. 10분에 이어서 할 테니까 우리 좀만 쉬고 가야 돼.
지금 어.